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쌀이.
앞으로 정말 출범 선언문에 우리가 선언을 했듯이 그 내용대로 반드시 힘을 합쳐서 절대로 흩어지지 아니하고 이 힘으로 대한민국 무너진 공교육 바로 세우겠다는 다짐의 인사가 있겠습니다. 일동 경애 바로
아이가 바뀌면 세상의 미래가 바뀐다. 나라가 튼튼해진다. 이런 모토로 감사합니다. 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하려고 하는 우리 대한민국의 공교육을 살리는 일은 한마디로 대한민국을 구하는 일이고 대한민국을 지키는 일이다.
지금 나오잖아.
단순한 교육운동이 아니라 호국운동이고 구국운동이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공교육 살리기 국민연합회 출범식에 대해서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느 대통령 후보도 어느 국회의원 후보도 대한민국의 공교육을 바로 세우겠다. 그 내용은 아무도 얘기하지 아니하고 우리 주머니 돈에서 꺼내서 뭘 먹여주겠다, 뭘 먹여주겠다 말이지. 이것이 국가정책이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태까지 한 무수하게 많은 학부모 단체들이 결성이 됐지만은 오늘 같은 결기를 갖다 제가 느껴 본 적은 없습니다.
동력부 시대였습니다.
여러분들.
너도 한마디, 나도 한마디, 전부가 교육자고 전부 다 애국자입니다. 교육은 교육자에게 맡겨야 됩니다. 그리고 학부모와 교육자와 학생이 삼위일체로 밀고 나가야 됩니다.
이라니 푸른 들이로다 희망의 나라로 꽃을 달아라 부는 바람 맞아 물결 넘어 앞에 나가자. 자유 평등 평화 행복 가득한 곳 희망의 나라.
감사합니다.